미국은 이민의 나라입니다. 1492년 콜럼버스가 미 대륙을 발견하고 영국이 대서양에서 스페인 함대를 격파하고 무주공산 같았던 미 대륙을 실효 지배하기 위해 시작한 것이 이민의 시초입니다. 1607년 영국왕 제임스 1세의 명령으로 영국민 120명이 버지니아로 들어와서 제임스타운을 개척한 것을 필두로 여러 나라들의 이민이 권장되었습니다. 스웨덴, 네덜란드 등의 국가가 먼저 자국민들을 델라웨어와 뉴욕에 각각 이민시켰습니다. 1620년에는 미국의 건국혼이 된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신앙의 자유를 찾아 플리머스의 첫 발을 디디게 됩니다. 그 뒤 유럽은 물론 노예로 팔려온 아프리카인 서부 개척을 위한 중국민의 유입, 하와이 사탕수수밭의 노동력으로 온 한인까지 이민자들에 의한 미 대륙의 개척은 수백 년 넘게 계속됩니다. 중앙일보 김도수 기자는 성경에서 하나님은 인간의 조상 아담과 이브를 창조하시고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고 합니다. 어찌 보면 오늘날 미국의 축복이 창조주 하나님의 뜻을 따라 땅을 정복하고 생육하고 번성하려는 순리의 결과일 것이다. 불모지 같았던 땅들을 이민자들이 개척하고 가정교회, 학교를 먼저 세우게 강제했던 법이 미국의 복을 불렀다고 믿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GBC 아침마당의 김주연입니다. 환영합니다. GBC 아침마당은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고 삶을 나누는 프로그램입니다. 커뮤니티 속의 다양한 분들을 모시고 사역 이야기, 삶의 이야기도 듣고 하시는 일들을 소개하고 또 우리 모두가 살아가는 공동체 안에 계신 많은 성도님들 그리고 사역자님들과 함께합니다. 오늘 저희 주제는 이민자의 삶 속의 축복입니다. 함께 해주실 김금자 전도사님 모셨는데요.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전도사님 저희 청취자분들께 인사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침마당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두 아들의 엄마, 두 며느리의 시엄마, 첫 손녀 사랑이의 할머니, 그리고 36년간 변함없이 한 남자를 사랑하며 가정을 일구고 있고 또 일터로 주신 타운하우스 매니저로 일하면서 이웃을 돌보는 또 일터 사역자, 또 새 가정이 된 우리 또 며느리와 사랑을 섬기는 가정 사역자로 지금은 섬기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도 괜찮은지 모르겠는데 너무 말씀하실 때 우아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네요.
<laughs> 네, 전도사님 이렇게 모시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또 오늘 주제가 이민자의 삶 속의 축복이에요.
네.
사실 우리 전도사님도 이민을 오셨잖아요.
네.
언제 어떻게 이민을 오시게 되셨을까요?
와, 이 얘기하려면 며칠 걸리겠지만 잘 전해보겠습니다.
네. 네.
2001년 7월 4일 날 독립기념일 날 미국 땅을 밟았으니까 정확하게 20년 됐고요. 또 오늘이 8월 4일이니까 한 달 됐네요. 20년 한 달.
오, 네.
<laughs> 네.
<laughs> 네.
좋은 날이죠. 제가 미국 오기 전 한국에서의 어떤 신앙 배경이나 또 하나님을 만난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죠. 그래서 미국으로 오게 된 거니까요.
네네.
저는 불교 집안에서 자라서 익숙한 불교 환경에서 생활을 하면서 정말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없나? 짜여진 업보, 그런 전생에 의해서 지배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에 대한 그 사춘기를 보냈어요. 집안이 빨간 딱지 붙고 뭐 이런 부도나는 위기에서 지내면서 정말 대학 가야 되는데 희망은 점점 멀어지는 것 같은데 저희 언니가 이제 극적으로 학교를 포기하고 7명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생활전선에 뛰어들면서 저는 제가 가고 싶었던 사범대학 아니면 교대 선생님이 되고 싶었거든요.
음. 네네.
그 꿈을 접어야 하나 하는 그 절명의 위기에 하나님께서 저를 이렇게 부르셨던 것 같아요.
네.
하나님은 몰랐는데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게 그 20살 때였어요.
음.
대학 가면서 제 친한 친구가 같이 교대에 가기로 했는데 항공운항과를 가겠다는 거예요.
네네.
항공운항과가 뭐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졸업하면 대한항공 스튜어디스로 일하게 되고 전 세계를 여행하고 취업도 빠르고.
아, 네.
그래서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가서 원서 놓고 면접을 보고 이제 기도를 한 거예요.
<laughs> 네. 네네.
하나님, 저 이 학교 너무 가고 싶어요.
음.
집안에 언니 짐도 덜어주고 빨리 취업하고 세계 여행도 하고 많은 경험을 하고 싶어요.
음.
하나님 계시다면 제 소원 들어주세요 했는데 그 친구는 떨어지고 저는 붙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그러고 뭐 잊어버렸죠. 그리고 전 세계를 다니면서 많은 나라와 다양한 경험, 문화를 접하면서 이제 20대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그러면서 그 갈급한 심정은 변하진 않았어요. 제 안에 심겨진 뭔가가 있는데 그 안개 같은 게 거쳐지질 않는 거죠.
음. 네네.
그런데 그 사건은 제가 이제 큰아들을 이제 유치원에 보내면서 또 그 크리스찬 연세 유치원을 보냈는데 거기서 정말 하나님 준비하신 한 사람을 만났어요.
네네.
성경에 답이 있다 이러면서 다가오는 우리 큰아들 친구 엄마. 그분은 의사 부부인데 부족함이 없어 보이잖아요.
음.
그런데 자기도 시댁과의 갈등이 있고 남편과의 어떤 갈등이 있을 때 성경을 보면 성경에 답이 있다는 거예요.
네네.
그런가 하고 심고 이제 잊어버렸는데 첫 아이를 이제 학교를 보내려니까 촌지가 엄청 유행했었어요. 그러면 촌지했다. 촌지가 뭔지 아세요?
아니요.
모르시죠?
네네.
뒷돈이에요.
아, 네네.
제가 다니던 그 시절하고 달라요. 뒷돈을 많이 두냐 적게 두냐에 따라서 아이가 앞자리에 앉든 뒷자리에 앉든 이렇게 바뀌는 세상이 돼버린 거예요.
아. 네.
그래서 남편은 공짜로 보낼 수 있는데 왜 굳이 사립을 보내려느냐. 그때 생각한 게 연결교육, 2대 연세 유치원하고 연결되는 그 열린교육 2대 부속만 가능했고요.
음. 네네.
다른 데와 달리 추첨을 통해서 재벌과 평사원이 추첨을 통해서 갈 수 있는 데기 때문에 일단 해보자.
네.
나는 정정당당하게 돈을 주고 평등 교육을 시키고 싶다. 차별되지 않는 아이에게 교육을 시키고 싶다.
음.
이랬고 남편이 이미 분당에 뭐 이렇게 분양받은 넓은 데를 이사 가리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교육관에 대해서는 이제 투자했기 때문에 근데 마침 붙었어요.
네네. 네.
그래서 아이가 행복하게 거기서 학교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둘째가 안 생겼었어요.
음.
둘째가 안 생겨서 저도 이제 일을 하려고 준비 중인데 1학년 학교를 보내놓고 임신이 된 거예요.
음.
그러고서 제가 이제 고난의 시간이 시작이 됐어요.
네.
아이가 자주 아팠고 저도 같이 산후조리를 못하니까 급기야는 1년 반 만에 이제 병원으로 실려갔어요. 응급실로.
네네.
그러고서 보름간을 입원했는데 퇴원하려고 보니까 뭐 늑막염이 보인다 그래서 다시 또 주저앉았고
네.
그랬는데 어느 병실에 혼자 서성거리고 있는데 어떤 아가씨가 똑똑하고 노크를 하고 오더니 제가 어느 무슨 교회에서 나왔는데 기도해드려도 되겠냐고 왜 입원하셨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때까지도 불교 배경이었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기도 받아도 되나? 그렇지만 제가 또 거절을 못하는 성격이에요. <laughs> 그래서 들으시라고 기도를 받는데 무슨 기도를 받았는지는 전혀 기억이 안 나고요.
<laughs> 네. 음. 음.
눈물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음.
그리고 내가 대학교 때 불교 학생회 부회장으로 3,000배도 했는데 받아도 될 자격이 있나?
네. 음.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친구와 친구 시부모, 이 또 나한테 보고 성경에 답이 있다고 말한 정호 엄마, 우리 언니, 주마등처럼 쫙 스쳐가는 거예요.
네네.
내가 그거를 거절했다는, 무시했다는. 그러면서 오른쪽 머리가 환하게 밝아지면서 따스하면서 강렬한 빛이 비춰주는 거예요.
음.
그리고 눈을 떠보니까 그 아가씨가 기도를 많이 받은 것 같대요. 저는 모르지만.
네네.
그러면서 퇴원을 하고 성령에 이끌리듯이, 지금은 성령에 이끌지만 그때는 알지 못하는 힘에 이끌려서 그분이 나가신 연세대 대학교회를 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네.
그러면서 아이들이 이제 믿음으로 이제 키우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는 믿음이라는 건 몰랐지만 하나님한테 맡기는 게 굉장히 안전한 거구나.
음.
나보다는 하나님이 크시니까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인 건 알고 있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한 주도 빠짐없이 정말 3000배한 실력으로 한 주도 빠짐없이 믿음 생활이 시작이 됐어요.
네.
하나님만 알았고 구원은 몰랐을 때죠.
네.
그러고 나서 아이가 중학교를 가는데 그때 당시 또 바뀐 게 그때는 촌지 초등학교 때는 이 중학교를 보내니까 과외와 학원의 열풍이에요. 그리고 유학 보내는 시기였어요.
음. 네네.
저희 같이 평사원은 또 뭐 비즈니스를 남편이 하고 있었지만 어떻게 키워야 될지 이 아이가 너무 불쌍한 거예요.
음.
그 교육 현실이.
음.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제가 기도를 했죠. 하나님, 이 아이들을 어떻게 키워요? 제 힘으로 키울 수가 없어요. 저희 집안은 뛰어난 재력가도 아니고 교육가 집안도 아니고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건 알아요.
음.
근데 제 능력으로는 키울 수가 없는데 하나님께서 길을 보여주세요.
음.
제발 알려주세요. 그 기도를 계속 했어요. 그럴 때 이제 큰아이의 어떤 그런 절박한 중학교를 가더니 진화론을 배우더니 하나님 없는 것 같다. 이게 저한테 첫 번째 위기의식이었고 두 번째는 작은 아들이 굉장히 궁금증이 많은 아이예요.
음.
사과를 가르치면 엄마 사과 뭐 유치원에서 사과 속은 어떻게 생겼고 씨는 어떻게 생겼는지 그 다음 질문을 하는 아이인데 그걸 답해줄 수 없는 교육 현실.
음. 네.
또 이대부속을 작은 아이도 감사하게 다녔지만 그 안에서 선생님들조차도 열린 교육인데도 불구하고 나타나는 현상으로만 아이를 판단하고 그 아이 맘속에 상처가 있는 거를 전혀 모르는 어떤 그런 사건이 좀 있었어요.
네네.
그러면서 아, 이 아이들은 정말 여기서 살면 편안하지 못하겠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전 세계를 보여주시고 밝게 하신 그 땅은 어딜까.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한 거야. 성경 공부를 마침 시작했는데 아브라함 창세기 12장 말씀을 주신 거예요.
오, 네.
그게 저한테 막 살아서 움직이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살아있고 역동적, 그쵸?
네네.
그 혼과 골수 다 쪼개 쫄라 그 하나님 말씀이 나한테 살아 역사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그냥 막연한 믿음이에요. 아, 떠나려는구나. 여기가 다 불교 집안이고 나만 지금 믿고 있는데 떠나려는 거구나. 근데 어떻게 될지는 아무것도 몰라요.
음.
그래서 그 사건은 또 하나님께서 저를 또 아픔을 주시더라고요.
음.
왜 믿으면 잘 돼야 되잖아요. 근데 항상 고난을 또 주셔요.
네네.
그 속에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는 거잖아요.
음.
첫 번째는 병원에 이머전시 가서 하나님의 알게 돼서 교회를 다녔고, 두 번째 믿음을 키우는 거는 갑자기 제가 이제 남편이 중국에 사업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이들 학교 간 시간에 신한은행 그 텔레마케터로 일하게 됐는데
네.
거기서 이제 저 과로를 한 모양이에요. 자궁의 혹이 주먹만한 게 1년 만에 생긴 거예요.
아.
수술하게 되니까 큰아이 중학생 도시락 싸서 보내야 되고 작은 아들 유치원 보내야 되는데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음.
그 남편이 중국에서 들어와서 그 뒷바라지를 하면서 안 되겠다. 가족이 너무 귀하다. 이 시간 놓치면 안 되겠다. 워낙 자상한 사람이지만 그래서 들어와서 저희들 한 달간 잘 보살피고 이제 사무실 얻겠다고 하는 남편을 저는 미리 이제 작업을 해놨어요.
네. 음.
그래서 이제 보스턴으로 LA로 가게 했는데 저는 보스턴으로 가고 싶었는데 하나님께서 LA로 부르시는 거예요.
네.
거기서 영주권을 해주겠다.
음.
당장 머물러라. 이렇게 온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러면 아, 하나님께서 LA로 인도하시는구나.
네.
그리고 갔다가 됐죠. 그래서 미국에 오게 된 거죠.
아, 그렇게 오시게 되셨군요.
<laughs> 네.
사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나아갔고 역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도 이민자로서의 삶을 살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또 영원한 God's Kingdom을 볼 때 사실 우리 모두가 이 땅에 이민자로 왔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또 누구나 그 가운데 어려움들을 경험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전도사님께서 이민을 오시면서 겪으신 어려웠던 일들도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걸 역전시켜 주셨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네. 네, 아멘. 정말 어메이징한 하나님. <laughs> 그렇게 해서 미국을 왔잖아요. 하나님이 이제 보스턴이 아닌 LA로 부르셨으니까 탄탄대로가 열릴 줄 알았죠.
네네. 네네. 네.
그런데 첫 번째부터 큰아이가 8학년 다니다가 중2 다니다가 왔으니까 중2를 다녀야 되고 내려가든지 언어 때문에 해야 되는데 월반을 하라는 고등학교로 바로 가라는 거예요.
음.
교육 학교를 가니까 자리가 없다고.
네네.
왜죠? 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걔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한테 엄마 나는 운이 없나 봐 그러는 아이한테 아니 하나님은 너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길을 주신 거야.
음.
할 수 없는 일을 안 맡기셔. 우리가 믿음으로 가보자. 근데 엄마는 늘 긍정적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 아이 문제가 이제 나중에 4년, 대학 간 4년 후에 밝혀졌어요.
네네.
에세이가 1600에서 2400으로 에세이를 작문하는 게 늘어났을 텐데 우리 아이가 아무리 올해를 졸업해도 작문 실력은 딸리죠.
음.
ESL 졸업하고 SAT 공부했으니까.
네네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월반시키신 거였어요. 그걸 나중에 4년 후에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발을 딛고 학년을 내려가지 않았을 때 그렇게 하나님께서 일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와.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웠고요.
네네.
작은 아들은 학교를 보내니까 ABC도 모르고 왔어요.
네.
물론 한국에서는 2살 때 한글을 깨친 굉장히 영재였죠. 근데 와보니까 ABC도 모르고 아무것도 못 알아듣고 친구들하고 놀다가 옷을 잡아 끌기도 하고 이러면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몇 번 불려갔죠. 이 아이가 이렇다. 그러니까 이 아이가 엄마 왜 미국에 왔어? 나를 왜 바보로 만들었어?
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네네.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셨으니까 보내셨으니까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했을 때 열어주셨으니까. 그러고서 하나님께 주신 지혜는 이 아이가 1학년을 마치고 여름방학 때 그 YMCA에서 하는 캠프가 있어요. 거기 종일반을 보내는 거예요.
네네.
종일 놀게 하는 거예요. 놀면서 영어를 배우게 하신 거예요.
네.
끝나고 나니까 노는 영어도 괜찮고 퍼펙트한 거예요.
<laughs> 네.
그리고 4학년 되면서 이제 게이트반, 영재반, 큰 애도 작은 애도 다 게이트반을 하시니까 엄마들이 어떻게 공부를 시키냐고.
음.
아무것도 없어요.
네.
도서관에 매일 데려갔거든요. 그 이후로.
네.
그래서 내가 아는 영어책을 읽어주고 얘가 읽었나?
네네.
check up하는 거 내가 아는 걸 읽어줘야지 얘가 내용을 이해했나 알잖아요. 그 지혜를 주셔서 읽은 거를 물어보니까 다 읽었더라고요.
네네.
그러면서 점점 빌려오는 책이 많아지고 반납하는 시간은 짧아지고 내려가면서 책을 읽고 차에서도 책을 읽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ABC도 모르는 애를 그렇게 하나님 지혜 주시고 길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역전.
음. 와. 음.
그렇게 두 아이들을 키워주셨고 이민 온 지 8년 만에 또 제가 조카를 입양하게 됐어요.
네네.
하나님 저희를 여기 보내셨으면 요셉처럼 내가 이 땅에 보내신 것이 가족을 구원하려고 보내신 거잖아요.
네.
그래서 혹시라도 그 통로가 되겠다면 언제든지 쓰임받겠습니다 하고 기도했을 때 한국에서 사춘기를 심하게 앓고 있는 조카 언니의 중학교를 이틀 가고 안 갔으니까 얼마나 난리 났겠어요.
네네.
대학교도 아니고.
네.
그래서 울면서 우울증이 심하고 미국에 오면 살 것 같다 그래서 기도하고 요셉처럼 가족을 구원하는 통로가 되겠습니다 하고 조카를 데려왔는데 그 길이 눈물밭 가시밭길이었어요.
음. 네. 네.
입양하고 영주권 내고 시민권 내기 4년. 결국은 아이도 homesick이 걸려서 한국에 돌아가면서 이제 외국인 학교를 한국에서 보내게 되면서 잘 자라게 됐는데 떠나게 되면서 저희 쌓인 게 많잖아요.
네. 네네. 네.
제가 이제 목걸이, 십자가 목걸이를 건네주면서 기도해 줄 때 아이가 그러더라고요. 그 고난의 시간이 정말 저희가 왼수될 뻔 했었거든요.
네. <laughs> 음.
근데 제가 이미 큐티로 아이들 굉장히 참으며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을 때 이 아이가 하는 말이 이모부 같은 사람 없고 이모부를 자기 아빠보다도 존경한대요.
네.
그렇게 자기를 사랑으로 인내주며 봐줬고 이모는 공부하면서 타운하우스 매니저 하라, 다섯 식구 네 식구 먹여 하는데 너무 바쁘니까 어미모 내가 돈 벌면 이모 집 사줄게 이렇게.
네. 네네. 네. <laughs>
그다음에 큰오빠는 대학 가 있었으니까 큰오빠는 영원한 자기 든든한 큰오빠 너무 좋고 그다음에 작은 아들 민수랑 이제 괜히 많이 부딪혔을 텐데 큰 작은 아이가 정말 감사하게 모든 걸 다 참아냈어요.
네네. 음.
자기 물건을 손대든 자기한테 뭐를 하든 다 참아냈어요.
음. 네네.
그러니까 작은 은비가 그 조카가 민수 오빠는 예수님 같아.
음.
예수님 같다고 그 삶의 모습에서 이 아이를 하나님께 쓰신 거예요. 그 참게 하시고 그 모습을 만드신 건 하나님이니까 저희가 뭐 한 건 아니죠. 그게 하나님의 은혜고 그렇게 세 아이 다 그렇게 힘들게 시작을 했지만 조카까지 입양 힘들게 시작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걸 다 극복할 수 있었어요.
음. 네. 와, 네. 정말 하나님께서 많은 상황에서 역전을 <laughs> 시켜주신 게 전도사님 말씀을 통해 들으면서 느끼고 또 분명 굉장히 더 많은 이야기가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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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앞으로 더 많이 듣고 싶어요.
네.
네. 전도사님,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이민 온 지 얼마 안 된 분들을 위해서 좀 조언의 말씀?
네.
이런 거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네. 실질적인 조언이라고 하니까 첫 번째 생각나는 거는 제가 이민 와서 영어 공부를 못한 거예요.
음.
영어를 좀 더 했더라면 선생님과의 자유로운 대화라든가 아이들의 그 넓어진 그 배움의 기회가 좀 더 좋았을 텐데 그래서 제가 실질적으로 주는 조언은 모든 거 다 스탑하고 일단은 영어 공부를 하시라는 말씀을 듣고 싶어요. 드리고 싶어요.
네. 네네.
그 다음에 하는 거는 이 땅의 언어 영어를 배웠다면 이제 하늘나라 언어를 배우라고 싶어요.
음.
하나님 말씀이죠. 하나님 말씀을 배우면 정말 내 안에 불가능이 없어져요. 왜? 내가 불가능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아멘.
제가 이민 오자마자 QT 이민 올 때 떠난 그 직장 후배가 하는 말이 QT 하실래요? 그랬는데 QT가 말만 듣고 왔는데 학부모를 통해서 QT 하실래요? 소리를 듣고 소리 이끌려 간 곳이 김수희 권사님, 옛날에 새롭게 와서 진행하신 김수희 권사님 QT반에 가게 됐고 거기서 권사님을 알게 되고 말씀을 접하고 그 말씀이 나한테 기름 부어주고 내 안이 넘치니까 제가 바뀌어서 아이들이 바뀌고 남편이 바뀌고 가정이 하나님 믿는 가정으로 더 거듭나게 된 거죠.
아, 네네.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이 땅의 언어도 못해도 상관없어요. 1번은 가능하면 하시는 거고 못하면 하늘나라 언어, 하나님 말씀을 정말 배우라고 권하고 싶어요.
네. 와, 감사합니다. 전도사님께서 이민을 오시게 되면서 또 새롭게 생긴 꿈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럼요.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조금 아까 QT 말씀드렸잖아요.
아, 네네네.
거기서 제가 롤모델을 봤어요. 김수희 권사님이 말씀으로 섬기시고 또 나눠주시는 그 모든 섬김들이 말씀과 나눔, 섬김의 두 날개가 건강하게 있다는 거, 그다음에 당당하고 말씀을 전하는 그 여성 사역자로서의 모습을 겸손한 여성 사역자, 자비량 선교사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제 안에 꿈이 생겼어요.
음.
아가서 6장 10절 말씀처럼 아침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군대 장관같이 기치를 벌인 여인이 누군가.
음.
그분의 모습이고 제가 그거를 소원했어요. 그리고 엘리야를 뒤로 쫓은 엘리사가 겉옷을 잡으며 그 모습을 닮기를 원했잖아요.
네네.
그거를 소원하게 꿈꿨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이 아닌 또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신학 공부하면 어떻겠냐 권위를 받아서 신학을 공부하고 또 교회에서 사역을 또 6년을 정말 자매들과 재미나게 삶에서 적용하는 말씀, 어떻게 우리가 말씀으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적용하며 나누는, 그러면서 또 열심히 반찬도 만들고 집으로 출세 먹이고 이런 사역을 두 가지를 건강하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그 길을 걸어가게 하셨어요.
음. 네. 아. 음. 네. 네.
그 꿈이 꾸게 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 그걸 경험하면서 지금도 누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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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섬김, 나눔의 밸런스.
네, 네.
네, 맞습니다. 저도 이 시간 도전을 받는데요.
<laughs>
오늘 귀한 시간 또 이렇게 내주셨는데 청취자분들과 나눠주시고 싶은 기도 제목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제가 미국 이민 오면서 나성영락교회 LA 천사 노방전도 하시는 분을 통해서 나성영락교회로 오게 됐고 또 주주 토요일하고 주일에는 영락교회를 섬겼지만 주중에는 이웃 목사님, 개척교회 목사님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어요. 매일 새벽 기도는 거기서 드렸고 수요 예배를 또 거기서 들었고 거기서 선교사님들이 <clears throat> 벌써 20년 전이니까 은퇴하시면 갈 곳이 없다는 거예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때 주신 마음이 너가 그것을 해라. 영락교회 목사님 말씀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음.
너가 그것을 해라. 그 말씀을 주셔서 제가 그 선교관을 만드는 꿈을 꿨어요.
음.
근데 그게 연결성이 나성영락교회 3대가 다니는 교회고요. 그러면 이것을 삶에 적용시켜서 선교관을 짓는다면 <clears throat> 죄송해요. 짓는다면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가면 평일에는 접할 수 없는 텃밭과 하나님 주신 자연이 어떻게 자라가고 열매를 맺는지를 보여주는 텃밭과 선교사님들이 쉘터예요. 돌아와서 그 다음 장으로 이사 갈 때까지 그곳에 6개월이든 1년이든 아니면 계속 머무실 수 있는 쉘터를 만들어주는 선교관을 제가 만들고 싶었고 그거를 자식들에게 나눴어요.
음.
두 아들한테 나누고 그 두 아이들이 성전의 두 기둥 보아스와 야긴스처럼 너희들이 시드 머니로 시작하고 싶다.
네네.
그런 꿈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선교사님들이 머물게 되면 할아버지 할머니시잖아요. 그러면 LA의 큰아들 친구를 보니까 중간에 이민 온 세대들이 방황을 많이 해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방황하다가 아 거기 가면 이유를 묻지 않고 재워주고 먹여준대.
네네.
그런 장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 선교사님들의 자상함과 은연중에 전해지는 복음과 그 쉴만한 물가가 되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 사역이 확대돼서 정말 우리 손자 세대에는 오면은 주말 농장이 되고 모든 사람에게 개방을 하고 청소년들한테는 쉼터가 되고 또 선교사님들한테는 쉘터가 되는 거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비전이 있어요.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지만 5년 내에 이루어지지 않을까?
네.
<laughs> 아들들이 그렇게 5년 후에는 저희가 해볼게요 라고 얘기를 하니 같이 꿈을 꾸는 가족 모두가 꿈을 꾸는 공동체예요.
네.
그 기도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루게 해서 그 지역이 좀 넓어질 수 있도록 확대돼서 많은 사람들이 쉬어가고 하나님을 알게 하는 그런 삶의 쉼터가 됐으면 좋겠어요.
음. 네.
네.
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또 이런 기도 제목을 듣고 계시는 청취자분들께서도 그 기도에 또 다른 네, 씨앗을 <laughs> 또 많은 기도들을 하면서 풍성한 열매가 꼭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네. 네. 기다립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전도사님 이렇게 다양한 또 어떻게 이민을 오시게 되시고 또 이민을 오신 다음에 겪은 어려움들 또 그걸 역전시킨 하나님 이런 간증을 듣고 하면서 이렇게 시간이 벌써 갔어요.
네. 네. 아, 그러네요.
네.
<laughs>
<laughs> 전도사님 끝으로 오늘 더 나눠주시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또 아니면 정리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럴까요?
저는 엄마라는 이름이 가장 좋아요. 세상에서 가장 듣기 좋고 사랑하는 이름이 엄마예요. 근데 엄마는 누가 두셨어요? 하나님이요. 하나님 사랑을 그대로 담아내는 게 엄마잖아요. 하나님 사랑을 대신 전할 수 있는. 근데 그 엄마라는 사람이 아이들을 잘 키운다고 정말 과잉보호하거나 너무 지나치게 공부로 내몰거나 그래서 아이 꿈을 짓밟는 경우가 본의 아니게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아이들이 조금 쉬어가고 좀 여유를 갖고 하나님을 안에서 입시 주옥에서는 학원도 안 보낸대잖아요. 교회를 안 보낸대잖아요. 학원 보내고 한국에서도. 그래서 점점 청소년층이 교육부가 없어져가는 실정에 우리는 아이들이 조금 실수해도 돌아가도 좀 용납해주는 그런 부모가 됐으면 좋겠고, 제가 이용규 선교사님의 그 내려놓음 책을 굉장히 좋아해요.
맞아요.
켄 가이어의 묵상하는 삶, 목적에 이끄는 삶.
네. 네.
그게 저의 어떤 삶의 모토라고 할 수 있는 책인데, 이용규 선교사님 내려놓음에서 보면은 초원의 강이 내려가는 방향이 있대요. 움푹 패인 곳, 낮은 곳이에요. 우리가 걸어가는 삶이 주 안에서 남들이 보기에는 움푹 패이고 낮은 곳으로 갈지라도 그 굽이굽이 돌아간 그 구조에서는 생명이 살아나는 숲이 넓어지는 거죠. 돌아갈수록 풍성해지고 살아나는 삶. 가는 목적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살아가는 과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모두 엄마로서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아이들을 좀 돌아가도 좀 기다려주고 더 믿음으로 바라봐주고 믿는다 기도해주는 엄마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김금자 전도사님 그리고 청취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 마음이 하나님의 시선을 구하고 그 시선으로 나와 주위를 바라볼 때 아름답고 선한 하나님의 섭리를 눈과 마음에 담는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고맙습니다.